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열람탁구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있던 자들 중 어떤 이들이 무덤에 갔는데 그 여자들이 말한 대로였으나 그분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어리석은 자들이여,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서 자신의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 하시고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있는 자신에 관한 것들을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다. 그들은 자신들이 가려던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는데 예수께서는 더 멀리 가시려는 듯 하였으므로 예수님을 만류하여 말하기를 이미 날이 저물어 저녁이 되었으니 우리와 함께 묵으소서 하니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묵으려고 들어가셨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셔서 빵을 들고 축복기도를 드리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열려서 그분을 알아보았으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되었다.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그분께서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성경을 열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우리 안에서 뜨거워지지 않았는가라고 하였다. 그들이 그때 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들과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셨고 시몬에게는 나타나셨다 하니 그 사람도 길에서 일어난 일들과 빵을 떼실 때 자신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을 이야기하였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 엠마오 도상으로 가고 있는 이 두 제자가 이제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는 과정 가운데 어, 예수님께서 답답해하고 있는 그런 심정을 나타내시면서 그들 가운데 성경의 내용들을 풀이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예수님께서 같이 어, 머무르시기 위해서 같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빵을 떼어 나누실 때 그들이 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나눠주셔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띠띠와 모든 띠띠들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띠띠에 있는 띠띠에 관한 것들을 그들에게 자세히 띠띠해 주셨다. 네, 오늘 말씀 음, 이십칠 절 말씀이죠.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있는 자신에 관한 것들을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다. 이십칠 절 말씀이죠. 주제는 예수님께서 성경을 열어주실 때 마음이 어떻게 되었나요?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예수님은 대화를 하는 자들에 대해 어떻게 표현했나요? 예수님은 대화를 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했나요? 이십오 절 말씀에 어리석은 자들이요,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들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 비, 그러니까 우리가 본 성경에서는 미련하고 모든 선지자들이 말한 바를 믿기 더디하는 자들이요 라고 표현했었습니다. 말씀을 깨닫고 은혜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다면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어, 뜨거워지죠. 네, 뜨거워집니다. 아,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엠마오 도상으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내가 예수다라고 말한 바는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 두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음, 말씀 안 하셨지만 성경을 풀이해 주셨습니다. 이 성경을 풀이해 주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우리가 지난 주일날 나눴죠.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모세와 다른 선지자들이 말한 바 모든 것들이 이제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구약, 구약 그러니까 옛 약속들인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을 오신 예수님을 위한 예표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섭리와 그 모든 것 안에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데 사람이 죄악을 저지름으로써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긋난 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그, 그 끝에, 그 일의 끝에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야겠다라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고 그 모든 것들을 실현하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구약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모세와 선지자들과 함께 했던 그 모든 말씀들이 어찌 보면 이 예수님을 향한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아, 모세의 말도 그렇고 선지자의 말들도 그렇고 결국은 아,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올 것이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올 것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성경인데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다 하면서도 아직도 하나님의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그 사실을 여전히 그들이 믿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 가운데 어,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해서 들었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부활인지 모르고 있는 그러한 상황, 그렇게 믿지 못하는 상황, 더디 믿는 그러한 상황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한탄해 하시면서 그들 가운데 성경의 모든 말씀들을 이해시키고 말씀하고 가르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 말이 무슨 뜻이겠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 가운데 알려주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실 그때 그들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진 것을 경험합니다. 이것이 말씀의 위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날쌘 검과 같이 하여서 우리의 심령과 골수와 밀 관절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라고 했는데 그 말씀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니까 그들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면서 그 마음이 뜨거워진 것을 그들이 경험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보여주신 말씀의 능력, 말씀의 권력, 권위라 할 수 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역시 말씀을 잘 배우고 말씀을 잘 읽고 말씀을 잘 암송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 말씀 안에서 더욱더 말씀에서 드러내고자 하는 예수님을 밝히 알고 깨닫고 느낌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초청하여서 함께 거니는 삶이 바로 이 시대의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 성경 말씀을 읽고 배우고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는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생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관여하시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 시대의 우리의 모습 가운데 가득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어, 엠마오 도상에서 성경 말씀을 풀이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경을 알고 또 배웠던 그들의 모습이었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또 믿지 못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어리석다, 믿기에 더디한 자라고 한탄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이러한 한탄의 모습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은지 우리를 살펴보게 하시고 더욱더 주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 주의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는 삶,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고 또 늘 말씀 안에서 늘 하나님을 알아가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 있습니다. 말씀 묵상 꼭 기억하시고 어, 말씀 묵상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내일부터 이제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수련회 일정 가운데 있게 되는데 다 함께 수련회 어, 자리에서 함께 만나서 함께 예배하며 또 서로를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